자, 유형편으로 가세요. 1번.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한 내용 일치 문항입니다. 몇 번째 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느냐를 판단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항으로 가보면 기역부터 디귿에 대한 이해로 맞는 말을 찾아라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이 첫 번째 문단의 마지막 문장 기초적 문해력, 니은이 두 번째 문단의 셋째 줄 기능적 문해력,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문단의 둘째 줄에 직업 문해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거 문해력과 관련된 내용이구나. 그래서 각각 기역, 니은, 디귿이 각각의 그 문단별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나눠져 있어요. 근거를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자, 3번 문항에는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 보인 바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적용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윗글을 먼저 읽고 나서 우리가 적용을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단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해력의 영어 표현인 literacy의 어원인 라틴어 litteratus는 로마 시대에는 지적 능력, 중세 초기에는 라틴어를 읽을 수 있는 능력, 종교개혁 이후에는 모어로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다. 자, 그래서 이제 문해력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문해력은 literacy. 그래서 literacy의 이제 어원인 litteratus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로마 시대, 그 다음에 중세 초기, 그 다음에 종교개혁 이후, 그 다음에 이렇게 의미가 조금씩 변했다. 자, 이는 문자 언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으로, 자, 문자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읽기, 쓰기에 대한 전통적 관점과 일맥상통한다. 자, 읽기, 쓰기에 대한 전통적 관점에서는, 자, 이제 읽기, 쓰기에 대한 이제 전통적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텍스트를 문자 사용법에 따라 문자 그대로 해독하는 능력을 갖춘 후 이를 활용하여 문자로 유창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중시한다. 두 가지네요. 문자 그대로 해독하는 능력, 그거 이후에 그걸 활용해서 유창하게 표현하는 능력. 자, 이런 문자 사용 능력은 지적 생활을 영위하는 데 기본이 되는 능력이기 때문에 기초적 문해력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이 문자의 사용 능력이 바로 기초적 문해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은 literacy의 어원 litteratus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전통적 관점, 그리고 그 전통적 관점이 바로 기초적 문해력이다. 두 번째 문단.
읽기를 단순한 해독이 아닌 텍스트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의미를 구성하는 행위로 간주하는 관점이 등장하면서 문해력의 개념도 변화했다. 중요한 내용이 나오네요. 텍스트 상호작용을 통해서 의미를 구성하는 행위다라는 거예요. 뭐가요? 읽기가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문해력의 개념이 변화했다라는 겁니다. 자, 의미 구성의 주체인 개인의 인지적, 정의적 능력에 관심을 두기 시작하면서 대두된 개념이 기능적 문해력이다. 자, 그래서 지금 뭐냐면 이 개인의 인지적, 정의적 능력과 관련이 되어서 이게 바로 기능적 문해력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능적 문해력은 이전 문해력의 개념에 정보의 비판적 해석과 재구성 능력이 더해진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전 문해력의 개념에다가 정보의 비판적 해석, 재구성 능력이 더해진 거래요. 네. 자, 그래서 기능적 문해력은 사회적 맥락 속에서 생각하고 공동체의 발전을 고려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개인의 자아실현, 직업수행, 공동체의 구성원들과 협력 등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데 필요한 필수적인 능력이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사회적 맥락 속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공동체의 발전을 고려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자아실현, 직업수행, 그 다음에 공동체 구성원들과의 협력, 이거를 수행하는데 필수적인 능력이 된다라는 거야. 확장된 문해력의 개념은 영화, 정치, 환경 등 사회적 대상들도 텍스트로 두고 의미를 구성하는 영화 문해력, 정치 문해력, 환경 문해력 등으로 나타나며 그 분야는 계속 확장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확장된 문해력의 이 개념이 영화, 정치, 환경, 사회적 대상들도 텍스트로 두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영화 문해력, 정치 문해력, 환경 문해력 등으로 확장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영화와 정치, 환경은 텍스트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필요한 핵심 능력이 다를 수 있지만, 그래서 그 세부적인 그 핵심 능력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격이 다르니까 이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자, 모두 사회적 맥락에서 텍스트를 해석하고 의미를 구성하는 점에서는 유사한 면이 있다. 그런데 그 사회적 맥락에서 텍스트를 해석하고 의미를 재구성하는 데는 유사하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단에서는 기능적 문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기능적 문해력은 한 단계 더 발전을 한 거지 비판적 해석과 재구성 능력이 더해진 것이다 라는 거고, 중요한 게 사회적 맥락이 중요한 핵심 개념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세 번째 문단. 확장된 의미의 문해력은 학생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 누구에게나 필요한 능력이지만, 사회 구성원 누구에게나 필요한 능력이에요. 특히 성인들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능력을 직업 문해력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 성인의 직무 수행과 관련된 걸 이제 직업 문해력이다라고 한대요. 직업 실무에서 요구되는 문제 해결, 의사결정, 창의성, 리더십, 협상 등과 같은 핵심 역량의 기본 토대가 바로 문해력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로 이 핵심 역량의 기본 토대가 문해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정보통신 기술의 융합이 중심이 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는 기술을 습득하고 데이터를 해석하고 가공하는 능력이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데 이러한 능력에서 문해력이 핵심이 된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라는 시대가 나타났고요. 그래서 기술 습득, 데이터 해석, 데이터 가공 이런 것들이 필수적인 능력인데 이것도 문해력이 핵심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랬을 때 1번 문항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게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정답은 3번인데요. 문해력의 개념은 개인의 능력보다 텍스트 자체를 중시하는 방향으로 변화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개인의 인지적, 정의적 능력에 관심을 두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기능적 문해력이 발전한 게 두 번째 문단의 둘째 줄과 셋째 줄을 본다면 개인적 능력보다 이 부분이 틀렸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단의 둘째 줄과 셋째 줄을 통해서 3번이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문항, 기역부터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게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정답은 4번인데, 자, 디귿 마지막 이제 직업 문해력이죠. 기억을 바탕으로. 자, 기억을 바탕으로 하지만, 그래서 기억은 그 마지막 그렇죠? 3문단의 끝부분에서 문해력을 바탕으로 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자, 기억보다 다양한 능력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기억보다 지금 다양한 능력. 그래서 기억은 첫 번째 문단에서는 문자 사용 능력을 이야기한 거고, 기능적 문해력에서 더 그 확장된 것이 직업 문해력이고, 그러면서 직업 실무에서 요구되는 그런 능력에 나타나고, 넷째 줄에 데이터 해석, 기술 습득, 가공 이거와 연결되죠. 더 다양한 능력을 필요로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1문단에 지금 보면은 밑에서 둘째 줄이니까 1, 2, 3, 4, 5, 6. 1문단의 여섯째 줄부터 일곱째 줄, 그리고 3문단의 둘째 줄부터 끝부분까지네.
보면은 4번이 더 다양한 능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서요. 적절하지 않은 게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르니 홉스는, 자, 홉스, 디지털 기기와 네트워크를 통해 대량으로 정보가 유통되는 매체 환경에서, 자, 이제 매체 환경이죠. 자, 정보 구성의 주체로서 개인이 가져야 할 필수 능력으로 디지털 매체 문해력을 제시했다. 그래서 디지털 매체 문해력이라는 것을 제시를 했다. 자, 그는 디지털 매체 문해력이 하나의 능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능력이 아니라 다양한 차원의 능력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자, 먼저 접근은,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접근이네요. 그렇죠? 디지털 매체의 사용법을 알고 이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다. 분석 및 평가는 두 번째 이제 분석 및 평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디지털 매체 메시지를 대상으로 메시지의 신뢰성과 사회적 영향 등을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것이다. 세 번째, 창조는 목적, 수용자의 능력 등을 고려하여 콘텐츠를 생성하는 것이고, 성찰은 자신의 디지털 매체의 사용이 사회적 책임과 윤리에 맞는지를 살펴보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행동은 공동체 발전이나 문제 해결을 위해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르니 홉스라는 이 사람이, 이 학자가 디지털 매체 문해력, 그러면서 다양한 차원, 즉 접근, 분석 및 평가, 창조, 성찰, 행동이라는 이 다양한 차원의 능력을 필요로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랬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게 무엇이냐라고 돼 있어요. 정답 4번인데 보면 디지털 매체 문해력의 능력 중 창조는 텍스트 수용자가 생산자를 겸하는 능력이라는 점에서, 자, 수용자가 생산자를 겸하는 능력이다. 한번 볼까요? 창조는 목적, 수용자의 능력들 고려 콘텐츠를 생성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자, 영화 문해력에 필요한 능력과 유사함을 알 수 있군. 이렇습니다. 그래서 영화 문해력이라는 것이 지금 보면은 두 번째 문단, 그렇죠? 지문의 두 번째 문단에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그 두 번째 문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째 줄에 이제 그 영화 문해력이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화, 정치, 환경 등의 사회적 대상들도 텍스트를 두고 의미를 구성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랬을 때 창조는 수용자가 생산자를 겸하는 능력이라는 점에서 필요한 능력과 유사하다. 관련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이거를 지금 갑자기 이상하게.
영어 문해력에 필요한 능력과 유사하다. 영어 관련된 거잖아요. 사회적 맥락에서 텍스트를 해석한다. 두 번째 문단의 끝부분, 두 번째 문단의 밑에서 둘째 줄, 둘째 줄부터 끝부분을 보면은 사회적 맥락에서 텍스트를 해석하고 의미를 재구성한다는 거예요. 사회적 맥락이거든. 그렇죠? 근데 창조 영어 문해력은 그 사회적 맥락하고 관련이 되지만 지금 창조하고는 지금 이게 연결이 되지가 않네요. 저 아예 연결 자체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4번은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유형연습 2로 한번, 아, 질문 있으신 분? 음점, 없죠.